자, 볼게요. 방금 풀었던 몇 번이었지? 수능완성 8강의 3번. 그 중에 선택지 2번, 두 번째 선택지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였는데, 봐봐. 아까 처음에 실제 문제에서 defend가 답이었어. 그지, 그지? 근데 그러다가 이제 큰일 난다. 조심해라. 잘 봐라. 내가 좀 장난을 쳐놨어. Psychologists, social psychologists. 주어 나왔네. 그 다음, 어? 동사 아니야? 동사 같은데? 주어 뒤에 동사잖아. 맞지? 주어 뒤에 동사를 쓰지, 그럼 뭐. 맞았어. 자, 사회심리학자들은 옹호합니다. The use of deception. 속임수 쓰는 것을 옹호합니다. 그 다음에 on the grounds that 뭐뭐를 근거로. 자, 뭘 근거로 해서 it is needed. 속임수는 필요하다. 투부정사하기 위해서. Get participants to act naturally. 이 사람들 자연스럽게 행동하게 만들려면 속임수를 써야 된다. 그리고 병렬구조 또 to. 또 뭐 하기 위해서? 사회 현상을 연구하는 걸 가능하기 위해서는 이게 꼭 필요합니다. 됐지? 되긴 뭐가 돼. 갑자기 are가 왜 나오냐? 뭐냐 이거? are는 분명히 동사인데, 어? 이거 주어 뒤에 동사. 근데 동사가 왜 또 나오지? 이거 이상한데? 말이 안 되잖아. Are overlooking. 맞잖아. The importance of research ethics. 간과하고 있다. 무시하고 있다. 뭐를? 실험 윤리를 무시하고 있다. 어? 이거지. 주어 동사인 줄 알았어. 근데 동사가 또 나와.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지, 당연히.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거 주어인데, 이거 동사인데, 동사가 아니라고? 그럼 뭐가 답이야? 얘가 답이라고? 근데 왜? 왜, 왜? 수식이잖아. 묶어, 이씨. 여기 주어 나오고 여기 묶어. 어디까지? 어디까지긴 여기까지지, 이씨. 얘가 얘를 수식하는 거야. 그래놓고 이 social psychologist 이거의 주어에 대한 동사가 여기 나온 거야. 해석을 해봐. 사회심리학자들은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윤리의 중요성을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회심리학자야? 옹호하고 있는 뭐를? 거짓말을 써도 된다라고 옹호하고 있는 그 과학자들은 실험윤리의 중요성을 무시하고 있는 거지. 아, 해석되네. 아, 맞네. defending이 답이네. 요거야. 자, 이 문제의 교훈이 뭐다? 앞에만 읽으면 당연히 이게 답으로 보이지. 당연히. 나도 답으로 보여. 내가 만든 문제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답으로 보여. 근데 이렇게 장난을 칠 수 있어. 그럼 답이 바뀌어. 어떻게? 얘가 주어, 얘가 동사. 그러면 얘는 동사를 쓸 수가 없으니까 뭐야? defending이 답인데 그러면 이게 분사로 수식이잖아. 이렇게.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가 who are가 빠져 있는 거지. 이렇게 하면 인식하기가 더 쉬워지죠. 자, 사회심리학자들은 근데 who ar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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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어디까지, 여기까지지. 됐죠? 이러한 사회심리학자들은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윤리의 중요성을. 이해됐어? 출제자가 마음대로 가지고 놀 수 있다고, 너희들을. 그래서 이 문제의 교훈이 뭐냐면 앞에만 보고 풀면 틀려. 낚일 수밖에 없어. 주어, 동사 맞는데요? 에이, 끝까지 읽으면 어? 뭐야? 동사가 왜 또 나오지? 어? 주어.
주어, 동사. 근데 동사 또 나와. 뭐야 이거? 어, 이상하잖아. 아니지. 그럼 뭐야? 얘지. 근데 얘를 집어넣고 해석을 해보면 또 어때? 해석이 맞아 떨어져. 즉, 뭐 해라? 서두르지 말고 설레발 치지 말고 끝까지 읽어라야. 자, 아니 얘는 문법에 이름이 없어. 다른 애들은 내가 문법 이름 다 적어놨잖아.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문법 이름 적어놨잖아. 얘는 문법에 이름이 없어. 그냥 뭐야? 문장 구조야. 문장 구조인데 이름을 굳이 정하자면 이렇게 정할게. 설레발 치지 말아라. 서두르지 말아라. 그리고 뭐야? 끝까지 읽어라. 이 어법 문제는 끝까지 읽지 않으면 노답이야. 어, 노답이야 그냥. 그래서 이 문제의 이름은 뭐야? 그냥 끝까지 읽어라야. 문법의 이름이 끝까지 읽고 풀어라. 골 때리지. 근데 이게 현실이야. 이 문제 나오면 어떡할 건데 그럼? 앞에만 읽고 풀 거야? 진짜 여기만 읽고 풀 거야? 그럼 주어 동사 defend가 답이네? 너 틀렸잖아. 너 재수해야 된다고 이씨. 영어 3등급 나온다고 이씨. 영어 2등급 나온다고 1등급 안 나온다고 이씨. 응. 아, 한 문제 틀려도 된다고? 야 이씨. 한 문제 틀리면 재수야. 야 이씨. 조심해. 끝까지 읽고 풀어. 알았지? 이런 문제 정말 조심해야 돼. 자, 여기까지.